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초급훈련 We Bare Bears 다섯 번째 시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감탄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감탄사들 한번 정리해 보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연습하기 전에 이 강의만 들으면 영어가 다 들릴 거다라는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강의를 들으시고 비슷하게 영어 발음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닦으신 후에 여러분들이 백 번 이상 복습하셨을 때 그러면 여러분의 말로 쓸 수도 있고 원어민이 아무리 빨리 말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이 강의만 듣는 것만으로는 여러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복습 동영상과 repeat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가지 규칙 중에 일 번 모든 발음을 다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분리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 U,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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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U, B, U, M, E, E, S, E, E, A, A, H, A, W, E, E, T, W, E, A, R, S, T, E, L, A, P, T, W, E, N, T, E, R, A, E, T, H, A, H, A, G, E, E, M, T, A, E, M, H, A, G, U, D, G, A, B, B, R, O, S, A, E, M, P, R, A, U, D, A, V, E, U, A, E, S, O, E, M, P, R, U, V, M, A, N, T. 이렇게 모두 다 따로 분리해서 발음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첫 자음 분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첫 자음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yay가 아니라 E A, E A. 얘도 who가 아니라 who. 얘도 그냥 boom이 아니라 boom, boom. Yes, yeah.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고, 세 번째 모음 소리가 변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stop sound 지켜주시고 stop sound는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한 호흡에 한 가지 생각을 말하기 한번 해볼게요. Wait, where, still, up, twenty, right, ha, ha, game time, huh, good job, bros. I'm proud of you. I saw improvement. 자, 몇 가지 이제 직접 화면을 보시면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 예를 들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미국 사람들이 이걸 twenty라고 발음하지 않는다는 거. Stop sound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확 죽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twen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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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 Stop sound를 생각하고 발음을 하시면 조금 더 발음이 원어민과 비슷해집니다. twenty, twenty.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proud of가 아니라 proud of you, proud of you, proud of you, proud of you. Stop sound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변형이 일어난다라는 부분이고요. 제가 노란띠 강의에서 추가할 강의가 있는데 그게 T와 D의 변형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함께 다룰 예정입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연습하셔서 원어민의 발음으로 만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